안녕하세요. 유톡티비입니다. 한때는요, 건설 현장만 봐도 나라 경제가 어땠는지 짐작할 수 있었어요. 도심마다 공사판, 외곽엔 택지 개발, 길거리엔 건설 장비들로 북적였던 시절. 그런 풍경이 이제는 정말 옛 이야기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건설업이 사 년째 고꾸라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단 한 해도 예외 없이 건설 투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것도 조금이 아니라 해마다 수조 원 규모의 투자가 빠져나가는 중입니다. 숫자만 봐도 놀라워요. 이천이십일 년 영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삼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 점 삼 퍼센트. 잠깐 주춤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건 이제 너무 순진한 기대입니다. 경제란 게 그렇잖아요. 하나가 멈추면 다른 것도 서서히 멈추고 결국은 사람들의 일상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흔들림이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건설이 멈추면 제일 먼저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일터가 줄어듭니다. 건설업에 종사하는 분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건축 자재를 납품하던 업체, 콘크리트 타설하던 일용직, 현장을 지키던 경비 아저씨, 건물 완공 후 입주민들을 맞이하던 청소업체까지 그 많은 연결고리가 한 줄 한 줄 끊어지고 있다는 거죠. 건설 경기란 게 단순한 콘크리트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사람들의 생활과 생계가 달린 문제거든요. 요즘 자재 공장 몇 군데가 조업을 줄였다는 얘기가 들려요. 공장 가동률이 떨어졌다는 건 그만큼 주문이 없다는 거고, 주문이 없다는 건 시장 자체가 얼어붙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건설이 주저앉았을까요? 첫째, 대출이 너무 막혔습니다. 육이칠 부동산 대책 이후로 수도권에서 육억 넘게 대출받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졌어요. 집을 사고 싶은 사람도 분양을 받고 싶은 사람도 자금줄이 막혀버리니 공급하는 쪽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둘째, 인건비는 오르는데 분양가는 못 올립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아예 착공을 안 하는 게 손해가 덜한 상황이 된 거죠. 셋째, 금리가 높은데 집값은 안 오릅니다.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신규 사업을 벌이는 건설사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게 맞물리면서 지금은 건설 시장이 사상 초유의 사 년 연속 역성장이라는 암울한 기록을 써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이쯤 되면 이런 걱정이 들 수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 경제 이대로 괜찮은 걸까? 맞습니다. 사실상 건설 경기가 좋지 않다는 건 전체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의미예요. 왜냐하면 건설은 일자리 창출 효과가 크고 연관 산업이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한 아파트 단지가 착공되면 철강, 시멘트, 타일, 유리, 엘리베이터, 조명, 가구, 청소, 경비, 택배까지 연쇄적인 경제 활동이 생기는데 지금은 그 파장이 다 끊겼다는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건설 투자도 십삼 점 삼 퍼센트로 줄었고 일월에서 오월 누계로 보면 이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대로 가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 연속 역성장이 될지도 모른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럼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한편으로는 버블이 꺼지는 과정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한때는 전국 곳곳에 아파트를 쏟아냈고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게 유행처럼 번졌습니다. 그 결과 수요도 없는 곳에 공급이 넘쳤고 결국 그 대가는 이제서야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대가가 너무 크고 너무 오래 간다는 게 문제예요. 경제라는 건 타이밍인데 너무 늦으면 회복도 더뎌질 수밖에 없거든요. 요즘 건설업 관계자들 이야기 들어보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수주가 뚝 끊겼다, 입찰조차 못 들어간다, 공사비가 안 맞아 사업을 접었다. 이런 얘기들이 수도 없이 들려요. 중견 건설사들은 이미 추가 이주비도 못 감당하겠다고 손을 든 상태고 서울시는 금융위에 이주비 대출을 다시 풀어달라고 공식 건의까지 했답니다. 그만큼 현장이 멈췄다는 거고 현장이 멈췄다는 건 곧 사람들의 삶이 멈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모두가 아파트를 짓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 아파트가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손과 땀이 들어가는지를 생각하면 지금 이 사 년의 침묵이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건설이라는 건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일이 아니라 도시를 만들고 삶의 터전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수많은 일자리와 생계, 희망이 함께 얽혀 있죠. 지금 멈춰선 그 터전 위에 앞으로 어떤 미래를 다시 세워야 할지 이제는 모두가 함께 고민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다시 지을 수 있습니다. 다만 과거처럼 무조건 많이 짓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곳에 정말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지혜롭게, 안전하게, 그리고 함께 짓는다면요. 길게 보면 지금의 멈춤은 더 단단한 내일을 위한 준비일지도 모릅니다.
그 단단한 레일 위에 우리의 삶이 다시 따뜻하게 지어지길 오늘도 조용히 기도해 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